운동 시작 전 스트레칭이 중요하듯 업무 시작 전 스트레칭도 중요합니다. 업무를 볼 때도 스트레칭 여부에 따라 컨디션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업무 능률을 높여주고 활력 에너지를 높여줄 작업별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쪼그려 앉는 작업 자세의 효과적인 스트레칭입니다. 작업 전에는 허리 스트레칭이 가장 좋습니다. 양손바닥으로 허리를 지지한 뒤 바로 선 자세에서 상체를 뒤로 천천히 젖혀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중에 해야 하는 스트레칭은 종아리 스트레칭입니다. 양발을 어깨 넓이보다 약간 넓게 벌린 후 오른쪽 무릎을 굽히고 왼쪽 뒤꿈치를 바닥에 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후에는 뒷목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상체를 바르게 세우고 깍지 낀 두 손을 머리 뒤에 댄 다음 지그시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전후 스트레칭을 통해 우리 몸에 준비 신호를 주게 되면 근육통, 근경련 같은 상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스트레칭을 통해 여러분의 건강에 청신호를 켜시기 바랍니다.